여러분들은 일본의 음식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라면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일본 하면은 대표적인 음식은 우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서 일본 우동을 먹을 때는 보통 그 멸치 다시물에 이제 국수를 넣어주는 그런 이제 우동을 흔히 생각하는데, 일본에 오면은 뭐 국물이 없는 우동도 있고요. 여러 가지 우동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일본에서 정말 그 맛있는 우동을 먹으려면 어떤 집을 가야 되는지 내가 오사카에서 한 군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그 집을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텐진바시 로쿠조메라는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그 이제 여기 텐마에키라는 역에서 내리면 그 시장통이거든요. 거기가 이제 쇼텐가이라 그래가지고 쇼핑가가 이렇게 쭉 있는데, 거기서 쭉 이제 그 한 5분 정도만 걸어가면 지하철에 여기 또 하나 나옵니다. 이제 그 역이 연결되어 있지는 않은데 걸어서 내려서 걸어가야 됩니다. 지하철에서 바로 내리려면 이제 텐진바시 로쿠조메 육정목이라는 데인데요. 텐진바시 육정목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문으로는. 거기서 내리면은 바로 보입니다, 우동집이. 근데 여기는 일반 이제 관광객들은 잘 찾아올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근데 이제 현지인들한테는 아주 유명한 그런 우동집입니다. 그래서 그 우동집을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보이십니까? 저기가 이제 텐진바시 로쿠조메 지하철 사거리입니다. 사거리에서 바로 있어요. 사거리에서. 혹시 그래도 못 찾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지하철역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카메라로. 여기가 이제 로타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로타리인데, 자, 지하철 텐진바시 육정목역 이렇게 돼 있죠. 텐진바시 로쿠조메. 영문을 그대로 읽으면 텐진바시 로쿠조메역 스테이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지하철역에서 나오면 여기가 그러니까 지하철이 9번 출구입니다. 9번 출구. 9번 출구에서 나오면 우동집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가깝습니다. 이 우동집에서 한번 어떻게 우동을 먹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집이라고 합니다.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요. 이제 국물이 없는 우동도 있고요. 또 이게 국물이 있는 우동도 있습니다. 뭐 고기 우동, 여러 가지 우동, 덴뿌라 우동, 미역 우동 이렇게 돼 있는. はい、すいません。こんな、いや、一つ。
はい。あったかいの冷たいの。
え？
あったかいの冷たいの。
あ、あったかい。이제 차가운 게 있고 뜨거운 게 있는 모양입니다. 뭐 뜨거운 거 먹겠느냐? 그래서 이제 뜨거운 걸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제 쟁반이 여기 있는데 쟁반을 가지고 뭐 온 김에 템푸라도 하나 먹어볼까요? 이제 물오징어 템푸라인데 뭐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すいません。
지금은 이제 점심시간이 지나서 손님이 없습니다만은 점심시간 때는 여기 뭐 줄을 서서 먹고 자리도 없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현지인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관광객들은 찾아오기가 힘들죠.
はい。
오늘 이제 저의 소개로 이 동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 아닌 다음에는 여기를 이제 관광객들이 찾아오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실내는 비교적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요. 깔끔하게 자리가 몇 좌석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국물이 없는 우동을 한번 시켜봤는데요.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はい。すいません。
우동을 뜨거운 물에 이렇게 풉니다. 계란 노른자만 이렇게 주네요. 계란 노른자만. はい、ありがとう.
496。大きい方が5、6、1、1、9、9000円にな ります。
아, 예, ありがとう. 오늘 이게 선불로 달라고 하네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게 국물이 없는 우동입니다. 국물 없는 우동을 시켰는데 가격이 460엔이네요. 뭐 세금 포함해서 아까 300엔이라고, 아, 덴뿌라까지 포함해서구나. 예, 덴뿌라까지 포함해서.
이제 국물이 없는 우동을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ぐらいとか。
있는 우동도 있습니다. 이제 미역을 넣는 국물이 있는 우동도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근데 국물이 없는 우동은 제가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まあまあ、遊び慣れてへんからな。森戸はどうやって来る？
계란 노른자를 넣었어요. 계란 노른자를 넣었는데
うん、ほなまた連絡あれですよ、明日のことやし。
맛이 좀 독특합니다. 계란 노른자 맛이 진하게 풍겨오는데요. 국수 면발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면발이 부드럽고,
ぐらいでガーンと一回トイレ休憩して、2時間ちょっとできるやん。
이게 뭐
2時間できるやん。
국물이 있는 우동도 맛있습니다. 이 육수가 아주 비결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소문이 났죠.
15分ぐらい。
근데
ついでついで、ここだね。
한 번쯤은 이거 국물이 없는 우동도, 뭐 고기 우동도 있고 야채 우동도 있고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시켜서 드셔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끼 식사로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今の白浜の最終の一個手前で降りるからな。
그 오사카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そうそう、もっと手前で降りるから。
곳곳에 현지인들만 아는 맛집을 참 알기가 어렵거든요, 정보가.
はい、わかりました。
오늘 저도 현지인들한테 물어물어서 이 맛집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겁니다. 언제 뭐 기회가 되시면은 이 근처에 왔을 때, 뭐 일부러 여기까지 우동을 먹으러 올 수까지는 없겠지만, 여기가 오사카에서 제일 긴 쇼핑가이거든요. 쇼핑거리입니다. 쇼핑거리. 오사카에서 제일 길어요. 아니, 오사카가 아니라 일본에서 제일 길 겁니다. 거리가. 근데 그 쇼핑거리도 한번 구경을 하실 겸, 또 오사카홀이라는 빠찡코도 아주 유명하게 있으니까요. 겸사겸사 이 근처에 오시면 또 이 로타리가 주택박물관이 있습니다. 오사카에서 주택박물관 치면은 금방 검색이 가능할 겁니다. 그 주택박물관이 있는데 바로 그 내거리예요. 그래서 주택박물관에서 걸어서는 뭐 여기 뭐 10m, 20m 밖에 안 되니까 한번 그 뭐 일부러 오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올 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우동집을 꼭 한번 찾기를 강력히 제가 권하겠습니다.